안녕하세요. 공대녀입니다. 오늘은 짧은 영상 하나 공유할게요. 우리가 기호를 입력할 때 보통은 이 삽입 탭에 기호를 클릭해서 이 기호 대화상자에서 필요한 기호를 삽입을 하거나 아니면 키보드의 자음을 누르고 한자 키를 눌러서 원하는 기호를 선택을 할 텐데요. 오늘은 자주 사용하는 기호가 있다면 좀 더 쉽고 빠른 방법으로 기호를 입력시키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먼저 파일에 옵션, 옵션 대화상자의 언어 교정에 자동 고침 옵션을 선택을 해주세요. 자동 고침 옵션 대화상자가 나타나면 이 아래 입력란에 내가 이 기호를 입력할 때 어떤 값을 입력을 할 건지, 저는 여기 앞에 별표를 하고 동글뱅이에 동을 입력을 해볼게요. 별표하고 동을 입력하면 저는 여기에 미음을 누르고 한자키를 눌러서 이 반쪽짜리 동글뱅이를 등록을 해볼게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 별표하고 동을 입력하게 되면 이렇게 이 반쪽짜리 동그라미가 나타날 거예요. 추가, 그리고 확인, 다시 한번 확인을 클릭합니다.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라면 이제 앞으로 내가 이 기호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 자음을 누르고 한자키를 눌러서 기호를 찾아서 입력을 하는 게 아니라 별, 동 입력하면 이런 식으로 내가 필요한 기호가 바로 입력이 됩니다. 자주 사용하는 기호가 있다면 이렇게 등록 한 번으로 쉽고 빠르게 입력시킬 수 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